Looks like the Home Secretary couldn't be in safer hands.
그것보단 top이 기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top, top 잘하시던데? 모데 할 때도 그렇고.
아, 상대 top이
예상보다 훨씬 잘합니다. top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top 서폿을 다시 구해보죠. 음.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넌 서포트 해도 돼. 미안한데 너 차이는 아니야.
야. 야, 너 다시 보기 내 거 보고 올래?
진짜 미안한데 너는 그대로 있어도 돼.
브리핑, 아니,
너, 아니 피에스님이 너 탓 아니라는데 왜 자꾸 너가 잘했다 그러는 거야?
와라, 내 탓이라고 말하신 적 없지만 차이점을 한번 구분해 보자라고 얘기했지. 내가 언제 나 때문이니까 해보자 그랬어?
top만 바뀌면 된대. top 바뀌었는데 우리가 진다?
피에스님.
그럼 네 차이로 인정한다 내가.
어, 그대로 가서 본대를 보여주시죠.
그래. 너가 만약에 top 바뀌었는데도 네가 이긴다? 인정할게. 진짜 던혐 던혐 일 년 동안 안 하겠습니다.
이상하네. 이천이십 년 다 갔는데 어떻게 일 년을 안 한다는 소리.
그래, 이천이십일 년 동안 안 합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동안 던혐 안 하겠습니다.
남봉.
어?
쿠하. 응? 소람잉.
어.
따효니.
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해보자.
오케이.
응.
콜하는 거랑 한타 때 포커싱 콜.
오케이.
포커싱 콜.
어, 이거 아칼리 내려오는 냄새인데?
나 이제
빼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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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겠다.
여기 아칼리, 아칼리 여기 와드 있고.
아, 이거 라인 조졌네.
아, 뭐야. 아씨, 나 계속 저 얘 V 눌러야 되는데 F 누르네.
이거 라인 당겨 먹을 거야. 이거 세주아니, 어, mid, 세주아니 mid, 오케이. 세주아니 mid.
세주 mid.
어, 세주아니 mid.
잘 살았다. 세주 궁 빠졌어.
오케이.
세주 no궁.
어, bottom 조금 조심해야
bottom 빼고 봐줄게. 그냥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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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저거 no궁이야.
이거 bottom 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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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어, 볼베 뭐야? 아, 살려줘. 아,
이거 내가 그냥 top push할게 이거. 와, 나 못 봤어.
오케이, 오케이, 까비. 아, 이거 볼베테 못 봤네.
아, 텔은 나도 상상도 못했다 이거.
음.
그러니까. 아, 내가 top에서 mid 볼게.
오케이, 오케이. 볼베 노플.
미드는 풀 빠졌으니까 그냥 계속 당기면서 견제만 할게.
그 뭐야, 루시안 노플이고.
세주 이거 용각 보는데 나 라인 푸시 빡세게 한 다음에 텔각 볼게.
어.
아, 빡세요.
오케이, 오케이.
mid 사려, mid 사리고 bottom에서 갖고 보자.
어, 같이 지우자.
나 지금
어.
Bottom 근데 우리가 성수씨를 못해.
bottom 싸울 생각해. 내가 백업 봐줄 테니까 싸울
응.
오케이.
생각해. 빠지면서.
나 근데 라인, 이거, 이거
여기 세주 계속
이거
먹고 하나 더 먹어야
여기 있었다?
궁, 궁 언제 찍어?
육 레벨.
어, 메타 나왔지.
세주아니 계속 있었다? 나 이거 못 가.
먹는지 안 먹는지 모르니까.
오케이.
궁 아직 멀었나? 이거?
어, 나 조금 멀어. 아, 여기 와드.
됐네 됐네. 오케이 나이스. 야 우리 이제 궁 호응 된다.
아, 궁 찍었다. 어.
여기 여기 와드.
거기.
요쪽에 와드 없고.
어, 미드 안 될 것 같은데. 미드 그냥 계속 살게.
어? 세주아니 아래서 튀어나오는 거 조심해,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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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음,
공각 한번 볼게, 여기 지금 옆에서.
일단 루시안 풀 없는 거 체크하고. 루시안 풀 없어.
어.
계속 생각해야 돼. 그리고 세주아니 지금 안 보이니까 계속 그냥 생각하고.
볼베 상태 안 좋다.
루시안 세주아니 안 보여.
이거, 이거 판테온한테 각 줘봐.
볼베 텔 없다.
판테온한테 각 줘봐, W가.
오케이.
음.
나 진짜.
살짝 맞으면서, 맞아도 돼.
나이스. 저기 그거 타고 왔다.
가자.
나이스!
어, 루시안 주세요.
텔 봐줘,
나이스.
형 계속 계속.
나 텔 볼 수 있어. 텔 볼 수 있어.
뒤에 세주 있다. 세주 있다.
형 밀어요. 같이 밀게요.
확인.
어 밀고 욕 먹어. 이거 다 밀고 같이 밀어줘.
네.
미드도 밀게.
응. 나 집 갔다가 용 바로 붙을게.
어
빵태 나랑 풀 같이 돔.
형 여기서 대기했다가 잡자.
오케이 나이스. 가는 척하고.
빵태 나랑 풀 같이 돌아.
근데 너가 너무 가는 척 안 하지 않았냐 방금?
나 집 간다. 세라핀 집 간다.
자,
아.
응.
여기 아칼리.
여기까지. 여,
그냥 용쳐, 용쳐, 용, 용쳐 할 것 같아. 나 텔 있을 때 좀 이득 좀 보자.
응, 사이언 텔 있으니까.
여기 조심하고.
용쳐?
신다이.
볼베 근데 지금 집탐이거든?
와, 근데,
볼베 집에서 바로 갔을 수도 있다.
아칼리 내려온다.
여기 아래 지금
이거 아칼리가 먼저 온다.
아, 아래로.
우리가 늦어. 우리가 늦어.
아칼리 간다. 나 그래 붙을게.
안 되겠다 이거.
다시 리셋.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저쪽이 때린다.
친다. 다시 딱 봐.
이거 줄, 줄, 줄죠?
때리는 거 봐야 돼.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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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사이온 천천히 와.
나 텔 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괜찮아.
이거 근데 늦는데, 이거 이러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오케이 뺐다.
오리 하나
나, 나 위치 봐줘. 나 위치 봐줘.
나이스.
나 멀어.
아칼리 저거 아칼리 봐주고.
어.
일.
에, 잠깐만.
판테온 온다. 판테온 온다.
나한테 와줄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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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으아 살려줘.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나 물렸어.
까비. 다 도망가.
아니 이거 볼베 뛰어온 거야?
다 뛰어. 다 뛰어.
볼베 왜 이렇게 빠르냐 합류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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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너무 아쉽고.
살았다 이거 살았다.
아.
응?
이렇게 전멸 두 개.
와, 궁각 진짜 이뻤는데.
아비.
아깝다.
아, 한 끗 차이.
까비.
그럼 집탐 없이 할게, 나 그냥.
바로 가면은 싸움 각 나온다.
아, 그럼 라인, 라인 정리 한번 하고 가자.
하게.
어?
근데 이거 top 이 차는 막아야 돼. 일 차는 털렸다 치더라도.
어. 나 올라갈
지금 들어가.
그냥 지금 합류 먹으면 안 되나?
거야, 올라갈 거야. 나 top 바로.
합류하라 돼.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오 이거 뭐야 와! 나이스. 아칼리 땄고.
나 안 죽을 것 같아.
이 못 맞췄어.
해볼만해.
어,
텔 탔어, 나 텔 탔어.
아칼리 땄어. 아칼리 땄어. 갈게 갈게.
아, 하고.
뛰어갈게. 천, 좀만 참아줘.
판테 노플, 판테 노플.
나이스.
욕먹자, 욕먹자.
욕 먹자.
욕먹어, 욕먹어, 욕먹어.
용 먹자, 용 먹자.
내가 쫓을게,
빵태 나갔다.
야 쟤네 전령 어디 갔냐?
쫓을게.
왜 날아갔지?
전령 top에 쓴 다음에 포탑이 부쉈어.
어.
아.
뭐야 포탑이 왜 부셨지? 뭐야.
그 다음
볼베 볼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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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미드 바로
볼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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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걸 준비해. 나 궁 십 초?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거 mid,
오케이.
나 궁 오 초.
mid, mid 밀자. 미드 밀고.
미드 밀면 돼.
어, 어, 붙을게, 붙을게.
어.
아칼리 텔, 텔 아까 안 썼지? top에서 쓴 거 말고. 없지?
어.
어.
응.
어, 그럼 쟤 텔 있다. 텔 생각해야 돼. 뒤텔 조심.
안 박을 거야.
루시안이 top에 있는데?
어.
이거 밀어.
밀어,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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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내가 공 없다? 생각해야 돼.
빠지고.
내가 앞선 서줄게.
확인.
다시 다시 타워 타워 때려. 다시 빠지고 웨이브 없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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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이구, 어이구.
손에 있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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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플려다, 이거 아플려다.
끝까지 있어? 괜찮아? 어.
나이스. 들어온다.
앞선 서줄게, 앞선 서줄게. 대가리 못, 못 내밀게 해줄게.
나 저 탈진 있거든. 아칼리 봐줄게, 탈진.
오케이. 나 궁, 안 돼.
나 내 옆에 붙지 마.
어, 여기까지 할까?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온다.
오케이, 오케이, 끝.
아칼리.
야야야, 이거, 이거. 까비.
아우, 이거 너무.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온다.
아칼리 잡아, 아칼리 잡아, 아칼리 잡아.
비볐어. 나이스. 이대로 미드. 나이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형 잠깐 빠져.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대단해.
와, 이건 진짜 엄청 잘 들어왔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 우리 끝, 끝.
응,
오케이, 우리 턴
대정리.
턴 끝, 턴 끝.
끝. 우리 턴 끝.
와, 대박이다. 이걸, 이거는 정말,
아 잠깐만. 이거 내 성끝이라고 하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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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형 내 거야.
잠깐만.
자, 내 말 잘 들어. 바론피 오천 내려가기 전까지는 한타가 볼 거야.
음.
어, 오천 내려가면 그때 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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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에 피관리해.
어, 피관리 맞아. 다 피관리해야 돼.
어.
딜 좋아.
한타가 보자, 한타가 보자.
한타가 볼 거야, 지금.
어, 알아, 알아.
내가
오면, 오면
나 궁도 있어.
물면
사이온
한타가, 오면 한타가.
쳐줄게.
나가서 공격해. 사이온 나가서 공격 지금 박어.
봐봐.
여기!
야, 너 체하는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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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케이, 나도 갈게.
아, 씨.
오른쪽 사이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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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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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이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나이스.
힐 넣어줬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이거 미드 있다, 내가 있다.
이대로 미드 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미드.
미드 있다, 미드 있다.
오케이.
이것도, 이것도 까불면 걸어.
어, 알겠어.
나 궁 있어.
이거 오케이 걸어. 오케이. 이거 밀고 빠지자.
음.
이거 용준비 용 나온다.
공으로 견제.
온다, 왼쪽에.
빠져, 빠져.
왼쪽 보고, 왼쪽 보고.
빠져.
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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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가.
어, 시작할게.
오케이, 집 가자. 용도 오십 초야. 어,
어.
확인.
가자.
생각해요. 궁, 궁 나 이십사 초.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세주아니
어, 뭐야,
앞선 서줄게.
던졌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세주아니, 세주아니. 나 뺄게, 뺄게. 오케이, 나 뺐어.
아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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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칼리.
괜찮아. 아칼리 탈진 봐줄게. 아칼리 탈진 봐줄게.
앞선
내가
아칼리 봐줘, 아칼리 봐줘.
봐줄게.
탈진
오케이.
아칼리 탈진 받았네.
있거든?
아칼리 탈진 받았다.
나이스.
어, 잘 들어갔다.
야, 뒷라인 잡아, 뒷라인 잡아, 뒷라인
컷.
천천히 들어가자.
잡아, 뒷라인 잡아. 나이스.
오씨.
요거, 요거, 요거.
야, 이거 물렸다, 이거 물어야지, 이거 물어야지.
컷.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욕 먹으면 돼. 아, 근데 한 명 카이사 같은 애들이 bottom 밀어줘. 지금 bottom 일 차 공짜야.
어.
지금 가면.
이거 bottom 밀자.
Bottom, 오케이, 오케이.
용이랑 bottom 하자.
갈게.
나 늦었어.
오케이, 오리가 갔어.
이 top 가버렸어. 미안.
확인.
응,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는 다음에 가자.
오케이, 바로는 다음 턴에 가자.
바로 보면 우리 막 매드보드 시킬 것 같아, 저기.
야, 나 물리는 거는 잘 봐주네.
음.
내가, 내가 시끄럽게 말하, 잘하나봐. 요거, 요거. 부시고.
사이온 그거 웨이브 넣어놓고 이거 미드로 와줘.
나 궁 있어.
음.
이거 좀 세준 조심.
나 궁 있어.
잠깐만, 이거 루시안 여기 나와 있는 거 서, 잠깐 뒤로 빼봐.
응.
내 말 잘 들어.
야, 아칼리 갔다, 아칼리 갔다, 아칼리 갔다.
잠깐, 잠깐, 잠깐,
응, 응.
아칼리 다시
아칼리 다시 있어?
야, 여기.
왔어. 아칼리 다시 왔어.
오케이.
어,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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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나 미드로, 미드로 합류해줄까?
어, 만약에 우리가 밀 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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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방금처럼 애들 여기 있잖아. 내가 억궁 걸게. 이거 준비해.
어.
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나 봐줄게.
여기 나와 있는 사이온 받을 생각해줘.
들어가는 거 무조건 봐줄게. 응.
근데 이거 우리 네 명이 다 있는 걸 보여주면 안 그래, 쟤네. 숨어 있었어야 돼.
오케이.
나 빼고. 이렇게 가면은, 아, 다 알아.
이거 그럼 이쪽으로 밀자. 이쪽, 이쪽 밀자.
아칼리.
루시안한테 보이긴 했다, 우리.
웨이브 오거든? 그냥 저기 이 차 밀어. 저기 이 차 밀자.
오케이.
웨이브 왔다, 웨이브 밀자, 밀자, 밀자.
여기 왜
밀자, 밀자, 밀자.
타워 때려, 타워 때려.
야, 탈진 있거든. 아칼리 들어오는 거 무조건 봐줄게.
아칼리 보고 있어.
어, 무조건 봐줄게, 아칼리 내가.
내 쪽에 붙지 마, 내 쪽에 붙지 마. 내 쪽에 아칼리 들어오려고 갖고 온다.
어, 오케이.
오케이, 타워 때려, 타워 때려.
Airborne, airborne, airborne.
어, 좋은데? 나이스.
어, 왜
뒤에. 깡태훈 탈진 볼게, 깡태훈.
내가 포탑 막을게.
깜짝 볼게, 깜짝 볼게.
깡태훈 죽여.
나이스.
나이스. 어, 그, 누가 막고 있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막고 있다. 오케이.
아.
어, 어, 잠깐. 어디였어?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세라핀 이니시 개질이고.
나이스.
어, 야, 우리 다 꿈을 너무 잘 해주. 여기 조심하고, 시야.
용.
오케이.
음, 나
응, 확인.
이거 여기 신경 쓰지 마.
보면,
그냥 미드 한번 다시 받아줘.
내가 미드 한번 봐줄게.
어, 봐줄게요. 사이온 좋아.
이거 할 수 있는데 그냥 저기 텔 탈까?
아니야, 아니야, 텔 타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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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무시해. 저거 줘도 돼.
아,
어.
그냥 우리 그대로 미드 가면 돼. 아칼리 오기 전에 미드.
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어, 미드 쭉 밀면 돼.
알았어.
저거 의미 없어, 저거 의미 없어.
다섯 명 같이 가자. 오케이.
미드 밀어.
한 명 어차피 bottom 막아야 되거든.
어.
오케이, 볼베 없어. 볼베 없고.
여기 어차피 이거 비데이블 해가지고 무조건 와야 돼.
볼베 bottom. 어, 와야 돼.
응.
나 이거 뽑는다.
우리가 쭉 오면 돼. 여기 두 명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어, 그냥 들이대도 돼. 오케이, 너무 무리됐고. 오케이.
처음에, 처음 밀자, 처음
타워 까, 타워 까.
오케이, 오케이.
밀자, 처음 밀자.
포탑 밀어,
타워 까면 돼, 타워 까면 돼.
나 궁 있어.
밀었어. 내가 앞에서 막아줄게.
어, 타워 까, 타워 까.
처음 밀자, 처음 밀자, 처음 밀자.
평타면 타워 까.
봐줄 수 있어. 궁 있어.
좋아.
한국 준비하고, 우리 하나 푸고 공각 봐.
오케이. 어.
오케이.
뒤에 빵 세요?
뒤에 빵태오.
뒤에 컨트롤.
아칼리 봐야 돼. 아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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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장마가리, 아칼리.
아니, 왜 나한테 이래? 빵태오.
장마가리, 아칼리 필.
아칼리 못 봐줘, 아칼리 못 봐줘.
오케이.
오케이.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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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여기 아까이 보자.
어, 보자, 보자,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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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그거 먹였어. 최대한 에어본.
아.
내가 포탑 맞을게. 들어가, 그냥 들어가.
펜타!
어,
펜타!
타워.
펜타 줘.
아, 이게 안 져도 돼.
왼쪽 타워.
펜타 들어왔다, 펜타 들어왔다.
펜타 줘. 아, 아, <laughs> 잠깐만.
아, 죽었는데?
야, 이 빠가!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펜타. 나이스.
매너 있으시네.
음. <laughs> 근데 죽였어.
드디어 쳤어.
아, top 차이네.
음.
고생하셨습니다. 미드에서 좀 이제 한테 대승하면서 역전 많이 했는데 던이 빵태를 일단 못하네.
그것도.
아.
네, 맞는 것 같아요.
던이 <laughs> 빵태그 존재가 없었고.